We feel so fine, I must confess.
안녕하세요. 잇섭의 다잇섭의 잇섭입니다. 오늘은 구글에서 새롭게 발표한 스마트폰 픽셀2와 픽셀2 XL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이유는 저도 구입을 할까말까 고민 중에 있기 때문이죠. 구글은 자사의 안드로이드를 사용하는 reference 스마트폰, 즉 넥서스 시리즈를 몇 년간 꾸준히 출시해 왔습니다. 하지만 작년 성격이 조금은 다른 픽셀이라는 reference의 성격을 가지면서도 플래그십 스펙을 가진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출시했죠. 그리고 2017년 올해는 픽셀의 2세대를 발표했습니다. 2세대 픽셀은 기존과 동일하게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이름은 픽셀2 그리고 픽셀2 XL로 다른 스마트폰과 비교를 해보자면 기존 모델과 플러스 모델 정도의 차이입니다. 큰 차이점이라면 디자인적인 변화가 있는데 스크린 사이즈가 각각 5인치 FHD 해상도와 6인치 QHD 플러스 해상도로 스크린의 사이즈가 다른 만큼 전면의 디자인 역시 조금씩 다릅니다. 특별한 점이라면 픽셀2는 흔히 봐오던 16대 9 비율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지만 픽셀2 XL은 18대 9 비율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픽셀의 옆면을 보면 전원 버튼에 색상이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액티브 엣지라는 구글 어시스턴트를 부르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또 안드로이드에서 보기 힘든 전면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었으며 세계 최초 eSIM이 탑재되었습니다. eSIM이라고 하면 별도의 심카드 없이 소프트웨어적으로 통신사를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인데 국내에서는 삼성 기어 S3에 eSIM을 탑재했지만 아이러니하게 통신사에서 유심비를 받았죠. 뭐 전산 등록비라고 해야 하나요? 그리고 특별한 점은 애플의 아이폰처럼 3.5mm 이어폰 잭을 제거했습니다. 다만 기본 구성품으로 USB-C 타입에서 3.5mm 이어폰으로 변환할 수 있는 젠더를 제공해주지만 엄청난 사실은 기본 이어폰을 제공해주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젠더를 분실해서 새로 구입할 경우 구글은 $20, 애플은 $9라는 것이죠. 좋은 점이라면 사후 지원을 기존 픽셀 1과 넥서스 시리즈는 2년간 지원을 했지만 픽셀2는 3년 동안 지원됩니다. 카메라는 조금 특이합니다. 대부분 스마트폰들의 이미지 퀄리티가 올라가면서 고객에게 색다른 경험을 주기 위해 dual 카메라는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상징인 것처럼 되어가고 있지만 픽셀은 두 모델 모두 싱글 카메라를 탑재했습니다. 다만 특이한 점은 싱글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 학습을 통해 아이폰과 노트 8에 들어간 것처럼 인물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스펙은 1220만 화소 f1.8 카메라를 탑재했으며 OIS와 EIS를 지원하고 센서의 크기는 픽셀 1에 비해 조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DxO 마크를 보면 픽셀2 카메라가 역대 최고 점수인 98점을 기록했다고 하는데, 사실 이러한 것보다 실제 이미지를 봐야 더 정확하겠지만 기존 픽셀1의 카메라도 좋았던 것을 생각하면 픽셀2 역시 훌륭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체적인 스펙은 픽셀2와 2XL의 차이는 크지 않았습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35 프로세서와 4GB 램, 64GB 그리고 128GB의 스토리지를 탑재했으며 IP67 등급의 방수 방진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각각 2700mAh, 3520mAh를 탑재했습니다. 색상은 픽셀2의 경우 블랙, 화이트, 블루 세 가지로 출시되며 2XL은 블랙과 블랙 앤 화이트 두 가지로 출시됩니다. 출시 국가는 미국, 영국, 인도, 독일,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이탈리아, 싱가포르, 스페인에서 정식 출시하며 한국은 아직까지 언제 정식 출시될지는 모릅니다. 아마 픽셀2는 HTC가 제조하고 픽셀2 XL은 국내 LG전자가 제조를 하는데, HTC가 국내에서 철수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좀 정발할 가능성은 적기도 하지만 LG에서 제조하는 픽셀2 XL만이라도 정발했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은 픽셀2의 경우 $649부터 픽셀2 XL은 $849부터 시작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기존의 넥서스 시리즈들은 저렴한 가격에 안드로이드 레퍼런스를 맛볼 수 있었지만 아이폰 8 플러스가 $799, $949임을 생각하면 결코 저렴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어쩌면 애플이 조금은 더 혜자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 제가 만약에 또 구글의 픽셀2를 직구하게 된다면 그에 관련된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